회복 및 이거 보호막 효과 아까 말하다 말았는데 십 퍼센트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비사지가 얼마지? 비사지가 이거 삼십 퍼센트 회복 올라가잖아. 이거 삼십 퍼센트잖아. 이거 십 퍼센트예요. 삼분의 일 비사지 플러스 주문력 올라가는데 쿨감도 있고 이동속도도 팔 퍼센트 올라가는데 이천삼백 원이야. 가성비도 좋아. 클레드 컷. 난 진짜 나쁜 사람인 줄 알았어. 처음에 이렇게 하길래. 초면 이런 게 쉽지 않거든. 약간 얼굴에 철판 깔아야 가능하거든요. 반지가 좋은데 카사딘은 어차피 못 이겨서. 그리고 카사딘 저 Q 쓸 때 Q 빨면 안 돼. 큰일 나. 지금 빨아야 돼. 카사딘 상대법 한번 해볼까 여러분들 이번 판? 어때? 카사딘 상대법. 카사딘 상대로는 초반에 Q 뭐지? 카사딘 Q 쓸 때 Q 쓰면 안 돼. 그 약간 꿀팁. 그리고 우리 정글이 자크니까 좀 조심해야겠죠? Q 빠졌죠? Q 평? 평 감전 하고 뒤로 빠져요. 어차피 라인 당겨야 돼. 예, Q 한번 쓰고. 올라프가 갱을 초반에 자크보다 세가지고 조심해야 돼. 자, 이거 Q 한번 맞아, 맞아줄게요. 일부러. 맞아주고 미니언 어그로 풀어주고. 방금 대포 못 먹은 거 아니야? 맞지? 대포 못 먹었죠 쟤. 끝날 때 Q. 어? 미니언 빤 거 같은데 착각이에요. 이거 카사딘 빨았어요. 여러분들 못 보셨겠지만 카사딘 빨았어요. 이거 라인 밀고 밑에 쪽 백업 볼게요. 밑에 지연ping 찍는다. 응? 아, 폭탄까비. 오, 자크 갱 좋아. 아이고. 아, 같은 업계 사람을 죽였어 내가. 여러분 내가 살인을 저질렀어. 당신이 죽였어 네. 아, 왜요? <laughs> 당신이 죽였어 이새루. 오, 아파. 웨이브 크거든요?
오, 우리 팀 잘해. 잠깐만. 나이스. 아, 대포 큰일 날 뻔했네. 아, 대포 놓쳤으면 진짜 채팅창 자다가도 여러분들 내가 내가 봤거든? 돌면서 보시는 분들 있잖아. 아, 진짜 개재미없네 하면서 아, 음, 이러다 갑자기 대포 딱 놓치는 소리 딱 대포 놓치는 소리 들리나봐 귀에. 대포! 대포! 이런다니까 리얼? 나 당했다니까 진짜. 자다가도 들리나봐 이게. 개빨라 이거 진짜 리얼. 속도가. 아, 블라디 이 킬. 카사딘이 연운 샀거든요. 원래 카사딘 첫템 연운 가나? 로아 가지 않나? 이 도대체 블라디를 얼마나 물러보는 거지? 가만 두지 않겠습니다. 찢어놓겠습니다. 굉장히 열받네요. 원래 로아가의 정상이거든요. 얼마나 블라디가 만만했으면. 혼쭐을 내주겠습니다. 약간 이거 유혹하는 거거든요? 뭐야? 유혹하는 건 맞았는데 잠깐만. 큐 피하고 무빙 못 잡나? 대포! 야! 어, 안 먹냐 이거? 대포 맛있는 건데 이거 만난 거. 이거 왜 서포터 근데 안 먹었을까? 뭐야 이거? 잠깐만, 미니언 한 마리만 잡으면 돼. 야, 우리 팀 잘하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다 해야지? 이거 나, 나인 걸 알고 일부러 백업 와주는 건가? 나 키우려고? 어? 포탑골드 못 먹었다. 아유 아쉬워라. 연판 첫 템을 여러분들 지금 카사딘이 절 너무 물로 보거든요? 그냥? 그냥 완전 밥으로 보기 때문에 저도 카사딘을 밥으로 보겠습니다. 카사딘이 절 너무 멸시했기 때문에 저도 그냥 향로를 가버릴게요. 이거 나도 맛 향로로 가, 이거 갚아준다 이거. 바로 선향로 가버릴게요 이거. 카사딘도 좀 킹받아야 돼 이거. 열받아야 돼. 팀이 좀 다 해주는 느낌이긴 해요. 팀이 너무 잘하는데? 나 이런 팀 낯설어. 어우 감전. 대포 놓쳤다 쟤. 아이고 맞았으면 안 됐는데. 신발 향로 떴다. <clears throat> 어 나이스. <gasps> 큰일 났다. 질량 궁 있나? 오케이. 아 이거 피 못 빨았네 까비. 아 침묵 그거에 막혔다. 어? 그냥 더블유 쓰면 안 된. 나이스. 잘 썼네?
이거 딜 그냥 흡수해주고 빠질게요. 카사딘 mana 없는데 안되나? 와, 근데 나 방금 피가 몇 번이 차고 몇 번이 꺼진 거야. 칼라브리 좀 훔쳐먹어야지. 칼라브리 안되나? 야, 게임이 나이스. 지금 저 피가 되게 많이 차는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향로가 왜 좋냐면요, 이속, 이속 빠른 게 좋, 좋거든요. 일단 제가 가는 이유는 일단 이속이 맞아요. 이속이 맞는데 지금 이속 삼백팔십이잖아요. 신발 이거 업그레이드가 사십오거든? 이속이 되게 빨라지는데 그거 힘들 것 같은데? 더, 더 가면, 더 가면 안 돼. 빠지자 이거. 여기까지. 이거 들어올 텐데? 안 들어오나? 아, 이, 이 사람도 어디까지? 아니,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씹고? 이건 버려야 돼. 어쩔 수 없다. 설마 클레드 궁 있나? 없겠지? 오케이. Good. 이게 이속 차이죠, 향로? 아, 이건 클레드가 무리한 건데 스펠 다 있네. 까비. 여기서 이제 매드꾼에 갈게요. 음. 쿨감도 있지, 이속도 올라가. 그 다음에 종개 회복 및 이거 보호막 효과 아까 말하다 말았는데 십 퍼센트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비사지가 얼마지? 비사지가 이거 삼십 퍼센트 회복 올라가잖아. 이거 삼십 퍼센트잖아. 이거 십 퍼센트예요. 삼분의 일 비사지 플러스 주문력 올라가는데 쿨감도 있고 이동속도도 팔 퍼센트 올라가는데 이천삼백 원이야. 가성비도 좋아. 그런 느낌. 블라디미르 질리언. 어야 잠깐만. 빨리 뛰어야겠다. 그래도 케어 내가 빠르긴 한데 이속이 사백육십? 좋아. 클레드 컷.
아, 질리언 이속 좋다 되게. 바에게까지 먹어도 될라나? 아니야, 이거 자꾸 뭐야 이거. 아, 저게 타죠? 와, 근데 이속이 너무 빠르다 블라디. 바람용 버프 있어서 그런가 보다 저거. 게임이 끝났는데? 여러분 믿기지 않겠지만 여기 다이아 이 구간입니다. 실친입니다, 실친. 개인적으로 응원했었는데 가봤다 이거. 나이스. 이거 미드로 가면 게임 끝난다. 미드로 가자. 끝나 끝내. 밀어 밀어 밀어. W cool이야 좀 기다릴게요. 야, 펜타 안 줄라고 일억이야? 아, 펜타를 안 줄라. 아니 저거 빤스런 뭐냐고. <laughs> 다 도망가네. <laughs> 야, 이거 아 펜타 까비. 와, 근데 카사딘 엔딩 나올 뻔했다 이거 솔직히. 후반에 카사딘 커가지고 제압골도 다 먹고. 형, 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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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형, 형들 수고하셨습니다.